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오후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입니다. 자, 오늘 오후 방송은 그 앱토스의 CEO 모샤이크가 서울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블록미디어의 어, 정아인 기자가 단독으로 인터뷰를 했는데요. 지금 앱토스는 이제 글로벌하게 그 해커톤을 진행 중인데 그걸 서울에서 처음으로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앱토스 CEO 모샤이크, 그 다음에 씨티오 어, 에이브리싱 이렇게 두 사람이 한국에 와 있고요. 그 현장에 지금, 음, 정아인 기자가 가 있는데 앱토스 뭐 이런저런 논란도 있고 가격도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궁금한 것들을 몇 가지 여쭤봤습니다. 우선은 정아인 기자를 연결하기 전에 오늘 그래도 시장 상황은 봐야 되니까 음, 잠깐만 데이터를 좀 보시죠. 오늘 코스피가 일 점 영이 퍼센트 올랐고 코스닥은 일 점 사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달러원 환율은 뭐 거의 변동이 없어서 천이백삼십일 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이만 삼천 달러에 딱 멈춰 있습니다. 어, 이제 오늘 지금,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 오십일 분이니까, 어, 새벽, 내일 새벽 네 시 반쯤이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그 기자회견 있죠. 그 기자회견을 이제 기다리고 있을 텐데 내일 뭐 이제, 어, 지금까지 뉴욕 시장은 내내 이제 그걸 기다리고 있는 상태죠. 무슨 말을 할까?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거는 저희가 늘 해왔듯이, 어, 라이브로 방송을 해드릴 텐데요. 어쨌든, 음, 연준의 그 회의 이후에, 어, 비트코인 조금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워낙 좀 달려왔기 때문에, 어, 그런 상태지만 파월 의장이 과연 어떻게 나올 거냐, 요게 이제 중요하죠. 자, 앱토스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가 쓴 기사인데요. 앱토스 씨이오하고 씨티오가 다 같이 지금 서울에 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머리 긴 이 아저씨가 모샤이크 CEO, 왼쪽에 마이크를 들고 있는, 어, 에이브리싱, 이렇게 두 사람이 다 와 있는데요. 음, 저희 블록미디어의 정아인 기자가, 어, 지금 보고 계시는 CEO 모샤이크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정아인 기자를 한번 불러볼게요. 정아인 기자 지금 전화로 연결이 돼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블록미디어 정아인 기자입니다. 잘 들리실까요?
네. 네, 잘 들립니다. 조금 목소리를 더 크게 해주세요.
네, 잘 들리십니까?
네. 지금 이제 해커톤이 진행 중인데, 어, 모샤이크를 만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해커톤 분위기를 먼저 좀 얘기를 해주세요. 사람이 되게 많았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입장 전부터 앞으로 인산인해였는데 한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줄을 서서 들어갔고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어떻게 들어가나 하는 고민도 한 아홉 시 한 십 분까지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게 해커톤 이제 사진 찍은 걸 보고 계신데 다 이렇게 피씨 앞에 앉아가지고 뭘 열심히 하고 있네요.
이게 이제 해커톤 진행하고 있는 사람들 모습인데, 자, 어쨌든 모샤이크 얘기를 좀 해보죠. 모샤이크가 이제 마이크를 잡은 그림도 좀 보고 계신데, 머리 색깔이, 머리 스타일이 되게 특이하네요. 긴 머리인데 하얀색 무슨 염색을 한 건가 뭐 이런데, 일단 모샤이크가, 아, 어땠어요? 인상이?
모샤이크는 어, 굉장히 되게 재밌는 사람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밝고 재밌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일을 할 때는 머리를 묶고 저 공적인 자리에서는 머리를 푸는 게 본인의 습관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 네, 그래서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사진 같다든지 저와 인터뷰를 할 때는 머리를 풀고 일부러 찍고 되게 저랑 말장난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아하, 음,
예를 들면 뭐 케이팝이 아니다, 글로벌 팝이다.
음, 음, 오케이. 고, 예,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듣고, 일단 제일 궁금한 게, 지금 이 친구는 지금 화면을 제가 바꿨는데, 에이브리싱이라고, 어, 씨티오죠.
으로 장난을 치기도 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씨티오도 이제 같이 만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뭐 모샤이크도 그렇고 에이브리싱도 그렇고, 어, 앱토스의 CEO 모샤이크, 그 다음에 씨티오 에이브리싱, 다 왜 한국 시장이 중요한 거냐? 왜, 에, 특히 이제 뭐 우리나라 게임 시장을 주목한다 이런 기사는 정아인 기자가 예전에 한번 썼는데, 한국 시장을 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 다음에 한국의 게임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 어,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되게 독특한 관점에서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한국이라는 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본인이 어, 한국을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한국에서는 뭐 대, 훌륭한 대기업들, 뭐 엘지나 삼성 같은 대기업들이 이렇게 작은 도시, 작은 도시라까지는 않았고 이 도시 서울에서 나왔었고 우리는 그 힘을 믿고 있다.
음, 음, 음,
한국은 그렇게 충분히 강한 시장이다. 우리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중에서도 게임 자체가 많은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모샤이크는 얘기를 했고요.
음, 음, 네,
특히 게임에서는 더 많은 참가자 수나 이제 티피에스 수라든지 transaction 수를 늘릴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했더니 네, 맞다. 그게 충분히 좋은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 제가 지금 앱토스의 가격 움직임을 보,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 한 뭐 삼 달러 정도 하다가 작년 십일월 아, 업비트에 바로 상장이 되고 지금은 십육 달러 넘어갔어요. 이게 한때 이십 달러 근처까지 올라갔는데, 이렇게 앱토스의 가격이 단기간 상승한 거에 대해서 모샤이크나 에이브리싱은 뭐라고 얘기를 하나요?
모샤이크나 에브리싱은 둘 다 우리 프로젝트와 우리는 이게 큰 관계가 없다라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아니, 프로젝트하고 관계가 없다니. 프로젝트하고 가격이겠지.
아, 네, 프로젝트와 가격이 관계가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음, 음,
어, 본인들은 이거 자체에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고 우리는 기술적인 면에서 집중을 할 것이다.
음.
우리는 향후 십 년에도 십 년간 계속 이런 기술적인 분야에 집중할 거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 않다라고 답변했습니다.
네, 잠시만요. 지금 정아인 기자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조금 소리가 더, 어, 컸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있어서 오디오를 조금
네. 잘 들리실까요?
더 크게 한번 얘기를 해봐 주세요.
아, 크게요?
네, 더 톤을 높여서.
잠깐만요.
자, 그럼 좀 계속 이어볼게요.
네, 네.
조금 더 큰 소리로 얘기를 해줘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사운드를 조금 높여볼게요. 자, 그러면 어, 질문을 좀 더 해볼게요. 일단 우리나라 게임 시장을 좋게 보고 있다. 그 다음에 그 한국 시장의 이제 거래량이 삼십 퍼센트 넘기도 하고 뭐 이런데 자기네들 프로젝트 입장에서는 가격 하나하나에 뭐 신경 쓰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가보려고 한다. 뭐 이런 건데, 그 다음에 고, 고민되는 거는 앱토스의 이제 smart contract가 좀 독특한 측면이 있잖아요. 어, 지갑 주인의 승인이 있어야만 엔에프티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돼 있다고 하는데, 앱토스하고 경쟁 관계에 있는 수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도 이제 동일한 이제 무브 언어를 활용해 가지고 smart contract를 진행을 했다고 하는데, 이게 약간, 어, 이제 수이하고, 수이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런 지갑의 어떤, 음, 지갑 주인의 승인이 있어야만 엔에프티를 받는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범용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구체적으로 앱토스의 어떤 smart contract의 그 우월함이 뭐냐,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은 뭐라고 답을 하던가요?
제가 그 부분은 에이블 싱 씨티오와 이야기를 했었는데 본인이 이제 레이어 층으로 설명을 했었습니다.
네.
제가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기 위해서 나중에 추가 취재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음.
저도 이 부분만큼은 정확하게 답변드리지 못했고 확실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조금 더 활용성이 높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음.
이외의 부분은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이라서 모샤이크도 옆에서 아, 이거는 나중에 추가로 받아볼 수 있는 자료가 있을 것 같다.
네.
예, 그렇게 설명을 했었습니다.
엔에프티 시장을 어떻게 활용하겠대요?
엔에프티 시장, 일단 그 부분은 저 그 엔에프티에 대해서는 크게 말을 하기보다는 이번에 해커톤에서 왔던 대부분의 회사들이 엔에프티를 쓸 수 있는 회사들이었습니다.
음. 음.
지갑 관련 회사들이 많이 참석을 했거든요.
음.
제가 인터뷰를 진행하는 동안 앞에서 뭐 브이씨라든지 뭐 블로커 등 해서 이제 지갑 서비스를 어떻게 운용할 수 있는가를 계속해서 설명했었습니다.
음. 음.
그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엔에프티를 이렇게 사용할 거고 지갑으로 쓰고 있으니 엔에프티를 쓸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질 거다라는 거를 오늘 해커톤 전체에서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무브 언어가 이제 여러 가지 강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뭐 이럴 텐데, 지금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작년 재작년 같은 솔라나가 막 스타처럼 뜨다가 어, 솔라나가 블록체인이 멈추고 이런 사건들이 좀 있었잖아요. 어, 앱토스, 앱토스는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뭐라고 얘기하나요?
네, 맞습니다.
자기네들은 뭐 자신 있다고 합니까?
굉장히 자신 있다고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저도 동일한 이슈가 생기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솔라나
음. 그러니까 중간에 네트워크가 멈추, 중간에 네트워크가 멈추는 그런 사고가 생기지 않느냐? 니네 자신 있냐?
네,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혀 그럴 문제가 없고 솔라나와 우리는 돌아가는 기반 시스템 자체가 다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음. 음. 음.
솔라나는 중앙 집중화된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지만 우리는 일단 병렬 기반으로 색다르게 바로 보고 있고 일단은 솔라나와 우리는 전혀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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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제 병렬 기반 처리, 이게 이제 기술적으로도 과연 구현이 돼 있는 거냐, 앞으로 할 거냐, 이런 논란도 좀 있는데요. 뭐라고 답을 하던가요?
본인들은 이미 구현을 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음.
제가 그래서 제가 그 질문을 했던 이유조차도 그 주변 validator를 쓰고 있는 관계자들에게 많이 물어봤었는데요.
음.
그랬더니 이제 본인들은 잘 된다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는 사람 딱 그 의견이 반반 갈렸었습니다.
네. 그, 조금 어려운 말이어서 병렬 처리한다는 게 어떤 거예요?
병렬 처리라는 것 자체는 동시성 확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블록을 하나하나 이제 중앙으로 하나에 연결해서 했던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나눠서 동시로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음. 음.
이거를 정확히 설명드리기는 이 그림으로 보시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지만 일단은 기존에는 하나로 처리되던 게 여러 가지로 나눠서 처리되다 보니 속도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러면은 사실은 이제 이게 우리 기사의 핵심인데, 아직 저희가 기사를 쓰지는 않았는데, 그 유튜브 방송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린 건데, 오늘 그 해커톤에서도 이 메타픽셀하고의 협력관계 이런 얘기가 좀 나왔다고 하는데, 메타픽셀과, 아, 앱토스 뭐, 뭘 하는 거예요, 둘이?
앱토스와 메타픽셀은 작년 십일월 발, 서로 계약을 맺었다라고 최초로 발표된 이후에 이번 주 월요일에 있었던 앱토스 무브 먼데이라고 트위터 스페이스에서까지 메타픽셀이 한 최대 한 사십육 분의 분량 중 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긴밀한 협력 관계에 있는데요.
음,
그런 의미에서 메타픽셀과 엔픽셀을 일단 구분해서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엔픽셀은 웹투 게임을 던져, 집중해서 하고 있고 메타픽셀은 웹쓰리 게임으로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일단 그렇게 보기 때문에 메타픽셀과 앱토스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일단 맞을 것 같고,
음. 게임 회사인가요? 메타픽셀이?
네, 맞습니다. 게임 회사입니다. 웹쓰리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러면 앱토스가 이 웹쓰리 게임 회사와 뭔가 모종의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런 뭐 중요한 발표가 곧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담당 모샤이크나 다, 모샤이크와 뭐 에브리싱 말고도 주변의 관계자들한테 중간중간 앱토스 개발자들에게 물어봤더니 아, 내일은 우리가 메타픽셀과 중요한 발표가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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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지금 앱토스가 한국 시장에 관심을 갖는 것도 게임 분야고, 내일 이제 메타픽셀과 얘기할 것도 게임과 관련된 무엇인가를 얘기하는 거고, 어, 앱토스가 한국 시장에서는 뭔가 그런 게임 비즈니스, 게임 산업과 관련된 걸로 계속 밀어붙이는 모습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이미 생태계가 구축된 mainnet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과연 앱토스는 어떤 경쟁력을 가지고, 어, 다 이렇게 생태계를 확보할 것인가? 뭐라고 답을 합니까?
우리는 뭐 좋은 개발진들과 지금처럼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만나고 게임 시장이나 뭐 한국 시장에 집중을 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음, 음. 이 메타, 이제 이 앱토스 팀 자체가 메타에서 나온 팀이어서 이제 그 개발진들이 화려하다, 이걸 이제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앱토스 지금 뭐 생긴 지 얼마 안 됐지만, 어, 강조하는 킬러 앱 분야는 여전히 게임 쪽인가요?
예, 맞습니다. 계속해서 게임을 강조했고 특히 메타픽셀, 엔픽셀을 굉장히 강조했는데요. 저희가 제가 진행한 인터뷰 동안 엔픽셀, 메타픽셀에 관련한 얘기가 해당 키워드로 서-, 한 열다섯 번, 스무 번 이상 나올 만큼 게임과 메타픽셀과 메타픽셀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네. 모바일 지원은 언제부터 할 계획이라고 합니까?
아직 모바일 지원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모바일을 쓸, 모바일을 쓸 수 있는 뭐 지갑과 연동된 회사들과 계약을 맺어서 앞으로 추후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자, 근데 좀, 좀, 뭐 좀 재미난 얘기가 있다면서, 이 앱토스 지금 보고 계신 씨이오는 머리를 이렇게 좀 길게 늘린, 그 어떻게 보면 무슨 영화배우 같은 모습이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씨티오 에이브리싱, 이분은 이제 결혼을 하셨는데
<laughs>
한국하고 인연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제 아내분이 여자, 이제 아내분이 한국분이라고 하시네요.
아, 에이브리싱 이 씨티오의 와이프가 한국분이군요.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오늘 이 그 해커톤 행사가 이 스폰서가 누구, 어, 한국에서 이, 이 행사가 열리는데 이 행사의 주최 측이 어디라고요? 스폰서한 팀이?
행사 스폰서는 해시드, 하이브,
음, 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아이언그레이, 그리고 엔픽셀, 에스케이 네트웍스도 참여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 하이브가 사실은 엔터테인먼트 기업 그 하이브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근데 모샤이크가 우리나라 케이팝을 좋아한다고 했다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모샤이크가 제가 한국 시장에 왜 관심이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본인은 한국을 되게 좋아한다.
음,
한국은 굉장히 글로벌한 나라다라고 얘기하면서 사실은 케이팝도 이제 케이팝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글로벌 팝이라고 불러야 된다. 라고 했더니 아, 그러면 이제 지팝이라고 불러야 되느냐라고 했더니 아, 맞다라고 하면서 웃었거든요.
음, 네.
음.
자기가 좋아하는 케이팝 뭐 누구도 있다고 막 그랬다면서요?
본인은 이제 블랙핑크와 그리고 이름을 기억을 못했는데 모자를 쓰고 나오는, 모자를 쓰고 나와서 춤추는 그룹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황상 저희가 생각하는 뉴진스가 아닌가.
음, 음. 뉴진스는 하이브가 키운 걸그룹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뭐, 이 모샤이크 이 아저씨가 어, 비즈니스를 잘하네. 자기 이 그 해커톤 스폰서한 하이브가 키운 걸그룹을 칭찬을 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맨은 좀 다르네요. 이걸 그, 그런 걸 딱 넣어가지고 자기가 한국에 관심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네요. 자, 지금까지 어, 블록미디어의 정아인 기자였고요. 어, 모샤이크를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인터뷰를 했는데 지금 막 기사를 작성 중이어가지고 충분히 이제 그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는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종합 기사를 쓰게 될 텐데 그걸 좀 참고를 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그 블록미디어 정아인 기자였습니다. 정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정아인 기자, 현장에 나가 있는 정아인 기자를 불러왔고요. 어, 좀 차분하게 앱토스 얘기를 조금 더 드리면은 지금 가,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이렇게 급등했어요. 어, 뭐 너무 올라갔다가 좀 이제 최근에는 좀 내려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앱토스는 사실 작년 말에 어, 업비트에 전격적으로 상장이 됐고, 그리고 여기 backer들이 굉장히 화려하죠. 그리고 음, 테라루나 사태 이후에 그 굉장히 데미지가 큰 음, 투자를 많이 했던 우리나라의 해시드라든가 또 뭐 외국의 브이씨들도 음, 굉장히 그, 그 쇼크를 받았었는데, 앱토스를 적극적으로 밀면서 이걸 이제 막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솔라나는 에프티엑스 사태 때문에 이제 얻어 터졌고, 사실은 앱토스를 에프티엑스도 많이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앱토스 코인을 많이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 앱토스가 우리나라에 상장이 됐고, 국내에서 저렇게 뭐 본인 이름으로 얘기하잖아요. 한국의 게임 시장 굉장히 관심이 많다. 그리고 어, 게임과 관련된 뭔가 음, 프로젝트를 계속 내놓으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이제 대놓고 하죠. 그리고 어, 메타에서 만들던 메타의 그 프로젝트 팀, 어, 블록체인 팀이 아마, 암호화폐 개발팀들이 나와가지고 하나는 앱토스로 가고 다른 편은 또 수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로 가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앱토스는 뭐 사실 소송도 걸려 있고 그래요. 첫, 어, 소송도 걸려 있고 그런데 에, 상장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가격이 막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 타자로 이제 수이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태죠. 자, 오늘은 어, 한국에 온 이 어, 모샤이크 앱토스 CEO, 그 다음에 에이브리싱 어, 단독 인터뷰를 한 정아인 기자의 그 얘기를 좀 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 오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할 텐데요. 지금 이제 그 큰 틀에서 보면은 어, 잠시 후에, 음, 잠시 후가 아니죠. 네, 어, 이제 내일 새벽 네 시 삼십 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인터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인터뷰 이후에 연준의 금리 결정이 어떻게 갈 거냐, 이걸 이제 살펴봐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거고, 어, 어쨌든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어, 제롬 파월 의장이 약간 네거티브한, 어, hawkish한 얘기를 하더라도, 어, 비트코인 잘 버티는 셈이거든요. 이십사, 이십삼 케이 정도에서. 그래서 그걸 좀 지켜보시고, 앱토스 같은 이런 그 막 떠오르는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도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앱토스 해커톤은 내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고, 또 내일 또 뭐 그 게임과 관련해서 중요한 발표를 또 서울에서 한다고 하니까, 어, 기대를 한번 해봐 주시죠. 지금 방송 마무리하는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음, 일곱 시 사십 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방, 어, 오늘 새, 내일 새벽에 그 연준 그 기자회견은 제가 늘 하듯이 라이브를 할 텐데, 어, 그것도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